아이돌 아빠입니다. 강진군에서 지금 반값 가족여행이라는 행사를 하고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강진군 홈페이지를 가시면 이 정보를 보실 수 있는데요. 어, 여행기간은 이월 구일부터 삼월 십일까지입니다. 중간에 청자축제 기간이 포함되어 있어서 어, 이거 신청하시고 가시면 여행비용 절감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강진에 살고 계신 분이 아니신 타 지역에 살고 계신 가족 단위 사전 신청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. 어, 사전 신청은 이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신청하시고 신청이 완료되면 삼 일 이내에 알림톡을 발송받으십니다. 어, 아쉽게도 오십 퍼센트 정도를 현금으로 페이백을 해주는 건 아니고요. 모바일 강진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을 받으시는 건데 한 가족당 최대 사십만 원 정도를 소비하시면 최대 이십만 원까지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. 참여 방법 및 그 다음에 여행 후에 정산하시는 방법들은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곳에서 즐기실 수 있는 추천 코스, 일 박 이 일 코스 등 홈페이지에서 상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내에 현지인 인증 맛집까지 있으니까요. 살펴보시면서 다양한 강진 여행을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다른 반값 여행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